국민 라디오 드라마 통일은 대박이다 하이라이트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상중하편 가운데 오늘은 하편입니다.
이 드라마는 특정 인물, 특정 사실과 무관합니다.
굳이 통일을 할 필요가 있겠는가 하고 생각하는 그런 분들도 계시는 것으로 압니다. 그러나 저는 한마디로 통일은 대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국민 라디오 본격 정치 드라마 통일은 대박이다.
불독보다 진돗개가 더 한번 물면 그냥 그 살점이 완전히 뜯어져 나갈 때까지 안 논다 그래요.
재수 씨 결혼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행복하고
결혼 축하하고 어, 오래오래 행복하게 잘 살고.
나의 미래 결혼 생활을 진심으로 축하해줄 사람들과 같이 하는 소규모 결혼식을 생각하고 계신가요? 강남구 논현동에 위치한 벨뷰티아라는 오직 한 쌍의 신랑 신부님 그리고 혼주와 하객들만을 위한 여유롭고 안락한 예식 장소입니다. 작아서 더 행복한 결혼식.
유부남이 된 걸 환영한다.
앞으로도 좋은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다. 결혼 축하해.
결혼을 축하합니다.
포털에서 벨뷰티아라를 검색하세요. 예약 문의는 공이 오일이 칠구구육. 돌잔치 및 각종 기업 행사도 예약받습니다. 국민티비 조합원에겐 다양한 혜택을 드립니다.
녹용의 효능을 그대로 녹용에서 추출되는 피엘에이지를 천연 복제한 록피드. 녹용의 피엘에이지 성분은 만병의 근원이 되는 만성염증을 예방하고 우리 몸의 치유력을 회복시킵니다. 자세한 정보는 주소창에 한글로 록피드 점 가, 록피드 점 가로 접속하시면 됩니다. 오월 삼십일까지 주중 오 회 매일 한 병을 국민티비 청취자분께 증정해드립니다. 신청 시 국민티비 조합원이라고 적어주세요.
신청은 주소창에 한글로 록피드 체험 점 가로 접속하시면 됩니다.
록피드는 의약품이 아닙니다. 건강기능식품입니다.
어디에 투자하는 게 좋겠어요?
한반도의 지정학적 리스크가 사라진 만큼 북한의 자원 매장량을 실측하면
저는 어떤가요? 매력 있나요?
매, 매력이요?
엄마.
아휴, 옥경아, 술독에 빠졌다가 나온 거냐? 아유, 오늘 왜 이렇게 잔뜩 취해서 들어와? 안 좋은 일 있었어? 하긴 강서방 일만큼 안 좋은 게.
강서방 이야기 하지 마. 엄마는 왜 내 가슴에서 지운 사람을 자꾸 끄집어내, 왜?
그래, 아이, 빨리 씻고 자라.
신랑, 나 오늘 프로포즈했다. 좋은 사람한테 했어. 하늘에서 다시 나 봤을 때 그때도 넉넉하게 웃어줄 거지? <laughs> 그러게, 왜 그렇게 허망하게 떠나? 나 어떡하라고. 여보 미안해. 당신 몫만큼 행복할게 정말.
아이고, 지금까지 살아있기를 잘했지. 강준아, 가져온 삽으로 저 절벽을 파봐라.
아, 아버지, 이거 석탄 재질 아닌가요?
무연탄이지. 이 북땅에서 무연탄은 세계 오 대 매장량을 자랑하는데 잠재가치가 칠천조 원이란 발표까지 나왔던 터다.
아니, 저 산더미 같은 트럭은 왜 우리 동네 길을 다 막고 있으면
여보시오, 여기 당신들이 전세 냈어? 어?
너희 뭐야?
너, 너희 그래서 말이 많이 낮춰졌음매. 우리가 이 동네 주민인데.
여기 당신이 전세 냈냐 이 말임매.
뭐야, 전세? 전세가 아니라 여기 땅 주인이야. 주인께서 여기 길 닦고 탄광 만들라 하셨어. 주인도 아닌 것들이 뭐 전세? 너희들 전세비라도 냈어? 그래놓고 큰소리 치는 거야?
아니, 땅 주인이라고 했음매?
마을 주민을 마을 회관에 모은 괴한들은 일제히 총격을 가하더니 불을 지른다.
아이고, 출식 아버지! 아유, 출식 아버지! 아이고, 아이고, 저걸 어째, 저걸 어째!
저렇게 불고기가 되고 싶냐? 싹 까지잖아! <laughs>
구몽정의 아들 구강준. 그는 긴 밤을 지새웠다.
강준 씨, 왜 잠도 못 자고?
내 아버지가 학살을 획책했다니.
증권가 소문 사실이었어요?
확실해요. 사람들을 만나봐야겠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봐야겠어요. 그렇게 하지 않고서는
누가 수행하긴 해요?
그런 건 필요 없어요.
아, 저, 여보, 여보, 아침이라도 들고 나가세요.
불타고 부서지고 이럴 수가. 이게 그 아비규환의 현장이란 말인가? 어, 주여, 저희 죄를 용서하시옵소서. 탐욕의 노예가 돼 당신의 귀한 피조물들을 무참하게 살육했습니다. 저와 저희 아버지를 용서해 주십시오. 주여. 아,
이거이 이거이 서울의 부르주아가 여기를 기어들어왔음에?
살려주시오.
아가야, 이 일을 어쩐단 말이냐?
아버님, 제가 산에 올라가겠습니다.
네? 네가 올라간다고?
여기는 북한군 잔당 캠프. 인질로 묶여있는 세 사람. 깊은 밤 한 방에 있다. 구강준은 먼저 잠들었다.
등 돌아 누울 테니까 옷 갈아입어.
아니야, 혁진 씨.
지금 사는 거 행복해?
행복하냐고 물어봤어?
행복하겠지. 나같이 배경도 없는 놈이랑 결혼했을 때보다 훨씬.
내가 왜 재혼했는 줄 알아?
알아. 나 잊으려고 그런 거 아니야.
맞아. 당신이 그렇게 이해해 줄 줄 알았어. 근데 알아? 나 병원에 있는 동안 어렸을 때 잠깐 나갔던 교회 생각이 나서 하나님께 기도했어. 남편 죽어도 좋은데 죽기 전에 한 번만 보게 해달라고. 꼭 보게 해달라고.
날 봐서 뭘 어떻게 하려고.
신혼 때 당신한테 매몰차게 했던 거. 특히 치매 걸린 시어머니가 미워서 목욕탕에 가두고 못 나오게 하고 작전 마치고 바로 안 들어왔다고 당신 보고 이틀 동안 말도 안 한 거 정말 미안했다고.
사실은 그때 당신이 내 심통을 너무나 대수롭지 않게 받아줘서 더 화가 났는데, 그래서 심통 부린 건데.
옥경아, 괜찮아. 그리고 염려하지 마. 그리고 구광준 씨 아내로서 충실해. 난 그걸로 더 바랄 게 없어.
이 바보야, 넌 어떻게 그런 말이 쉽게 나오니?
그러니까리 그 타협을 하자 이거이네.
메인스트림, 메인스트림. 이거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어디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메인스트림 대 메인스트림으로 대화합시다. 평안, 함경, 황해 등 이 삼도 연방 주지사가 돼주십시오.
삼도 연방 주지사? 그렇다면 그 일제때로 말하자면 이북 지역의 총독이 되라 이 말이네.
다시 남북으로 가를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저희도 약속을 지키겠다는 조장군의 진정성을 확인하고 싶습니다.
무엇이기? 진정성?
또 다른 공격 작전을 구상하고 계시지요?
공격작전이라. 생떼 같은 내 군사들을 사지로 몰아서 죽이겠으니 허락하라 이 말이네. 그 제안이 어떻게 나한테 도움이 된다는 거야?
그 일개 대대에게 지금까지 발생한 테러의 모든 책임을 떠넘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의 테러는 모두 이놈들 소행이다 라고 하는 거지요.
개두이에게 장악당한 방송사들이 강혁진의 은신처에 카메라를 집중한다.
네, 여기는 함흥 대방산입니다. 지금 저곳 송신소 컨테이너 박스에 무장폭동의 괴수 강혁진이 숨어 있습니다. 당초 순직한 공군 용사로 알려져 있었으나 북괴 게릴라 부대에 합류해 그간 열네 차례에 걸친 약탈, 방화, 테러를 획책했던 무장폭동의 총책, 즉 악마로 변해 있었습니다.
아, 아. 개두이는 들어라. 나는 통신병도 경험해서 지금 이곳 송신소의 구조를 빤히 알고 있다. 이제 이 송신소를 격파하지 않고서는 나의 마이크를 빼앗을 수 없다. 한마디 해주겠다. 이념보다 체제보다 더 중요한 게 사람이다. 너는 정치적 목적을 위해 아무 저항 능력이 없는 북한 주민들을 약탈하고 죽이기까지 했다. 그래놓고 남에게 책임까지 덮어씌웠다. 이제 그 모든 망악이 드러날 때가 됐다.
혁진 씨,
아,
여긴 왜 왔어? 빨리 나가!
아니야. 나 큰 결심했어. 당신과 끝까지 갈 거라고.
안 나가면 쏠 거야.
당신이 나를 사랑하는데?
청와대 개도입니다. 휴전선 이북은 중국 것이 될 것입니다. 이남은요? 미국 것이 되는 거죠. 힐러리 대통령의 재가를 받았습니다. 소환자는 주석 각하만 승인하시면 됩니다. 승인하신다고요? 비서실장, 준비됐나?
예, 각하. 방송 십 개사 동시 생중계 중입니다.
강혁진이 있는 컨테이너 박스. 박살을 내버려! 말끔하게 가루로 만들어버려! 자, 공격 개시!
국민 라디오 드라마 통일은 대박이다를 들어주신 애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일 이 시간부터는 새 드라마 암살자들이 방송됩니다. 많은 애청 바랍니다. 지금까지 해설과 연기의 보이스비 그네셔스, 극본 연출의 김용민, 제작의 미디어협동조합 국민라디오였습니다.